안녕하세요. 일상 IT입니다. IT에 대한 이야기 가장 쉽게 전달해 드리는 시간이죠. 자, 오늘은 IT 뉴스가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 드리는 인공지능 시간 가지고 왔습니다. 그동안에 챗GPT 이야기 많이 드렸었는데 오늘 함께 해볼 인공지능은 MS 인공지능이에요. 바로 빙이죠. 빙에 대해서는 그전 코너에서 소개드렸던 적은 있는데 지금 약간 다릅니다. 뭐냐? 바로 빙 AI 챗봇을 다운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빙하고 검색하시게 되면은 Your AI Copilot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빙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엣지도 다운받을 수 있는데 얘는 조금 더 다르죠. 그리고 무엇보다 2월 말 정도에는 제가 이야기 드렸었을 때 미리 대기자 리스트에 등록되어 있는 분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었는데 이제는 다 풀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빙 다운받고 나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아니 이제 회원가입하고만 나시면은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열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게 빙이거든요. 빙의 첫 화면인데 그렇다고 해서 채팅만 바로 뜨지는 않아요. 나중에 엣지 앱하고 통합이 되지 않을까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자, 왜냐면 제가 엣지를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이게 엣지거든요. 엣지 앱하고 빙 앱하고 큰 차이가 없죠. 거의 똑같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게 엣지, 이게 빙이에요. 결국엔 하나로 통합이 될 것 같은데 밑에 빙 로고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얘하고 뭘 할 수 있느냐? 바로 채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검색도 가능하죠. 빙을 누르게 되면은 더보기 균형 잡힌 정확함이라고 뜹니다. 이제 스마트폰에서 쉽게 사용이 가능해졌는데 웹에서 봤던 거하고 우리는 똑같아요. 정확함을 누르시게 되면은 정말 정확한 정보만 찾아서 이야기해주기 때문에 자기가 말을 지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보통 hallucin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들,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줄여주게 돼요. 그래서 얘한테 뭐 농담해봐, 이렇게 농담 잘 못해요. 자, 두 번째, 균형 잡힘을 하게 되면은요, 말 그대로 균형 잡혀져 있기 때문에 약간의 그 선을 넘을까 말까 하는 정도라서 저는 균형 잡힘이 조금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세 번째, 창작하기를 누르게 되면은요, 이때부터는 정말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슨 동화책을 써줘, 이런 것들 할 수 있죠. 자, 제가 정확함으로 가서 그러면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는지 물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죠. 아, 참, 또 한 가지 특징이 가운데 보시면 마이크가 먼저 있잖아요. 그래서 타이핑이 먼저가 아니라 마이크 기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음성으로 이야기하고 답변도 받을 수 있습니다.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 우리 그전에서 했던 것처럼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2023년도 한국의 대통령은? 자, 받아쓰기 정확하게 해주죠. 기다려보겠습니다. 근데 조금 느려요. 검색 중이라고 나왔죠. 그래서 실시간 데이터를 지금 가지고 온다는 우리가 믿음은 하나를 좀 가질 수 있고요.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아, 좀 많이 느리죠.
네, 지금 얘기를 해줬습니다. 2023년도 한국의 대통령 윤석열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기다리게 되면은 음성으로도 답변해 주는데 지금은 조금 늦게 되는 것 같아요. 목소리도 직접 들을 수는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얘기를 해줬습니다. 2023 대통령에 대해서. 지우고 싶을 때는 왼쪽에 지우는 버튼이 있죠. 네, 청소하기 얘를 눌러주시면 되는데, 자, 보다시피 1에 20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20번까지 답변을 듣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다 지우고 새로운 대화를 시작해야 됩니다. 이게 챗GPT하고 다른 점이죠. 다시 한번 해보죠. 오늘 기준으로 은행 금리가 가장 높은 상품을 찾아줘. 네, 제가 오늘 기준으로 은행 금리가 가장 높은 상품을 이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역시 이것도 좀 시간은 좀 걸려요. 검색 중이기 때문에. 검색이 끝나고 나면은 답변해 줄 테니까 잠깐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음성이 안 나오는 이유가 아마 제 거를 연결을 해갖고 그런 것 같아요. 현재 기준으로 가장 높은 거는 수협은행의 헤이 정기 예금으로 1.2%의 금리가 제공된다라고 합니다. 예금 금리 때문에 그런 것 같으니 얘도 이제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확인 한번 해줄 필요는 있습니다. 빙의 특징이라면은 후속 질문에 대한 것들을 밑에 같이 놔둔다라고 하는 점이겠죠. 이제 우리가 확인 한번 해봤으니까 정확한 걸 넘어서서 다 지워버리고 균형 잡품으로 가서 다시 물어볼게요. 좋습니다. 재미와 사실 간의 균형을 맞출 수 있다라고 그러죠. 2박 3일 제주도 여행 일정을 설계해줘. 자, 앞에 2를 2박으로 넣었는데 제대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예, 제주도 여행 일정을 지금 검색 중에 있죠. 기다리게 되면은 3일간의 여행 일정을 좀 설계해 줬습니다. 가장 매력적인 곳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4박 5일 정도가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똑똑해졌어요. 3일간의 여행으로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근데 얘가 제안하는 건 4박 5일이 어떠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주 시내를 돌아보는 게 좋고 용두암을 가보고 동문시장에서 먹거리를 먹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 날에는 서쪽에 가고 세 번째는 동쪽에 가라고 그러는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렇게 가게 되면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더 원한다라고 한다면 맛집부터 시작해갖고 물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밑에 그대본 빌라까지 추천을 해줬습니다. 이 광고가 살짝 뜨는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어떻게 광고를 집어넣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 지워버리고요. 이제 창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창작에 가서 우리 항상 물어보는 것들 있죠. 창의력을 발휘해보죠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뭐 옵션도 있고 이상한 사실을 알려주세요 이런 것들, 뇌우한테 바치는 사랑의 편지를 써주세요 라고 하는 것도 있네요. 그러니까 사랑의 편지를 쓰거나 글을 쓰는 것들 창작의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저는 여기다가 항상 하는 거 한번 좀 물어보겠습니다. 12살 아이를 위한 금융 동화책을 써줘. 짧은 이야기로.
제가 동화책인데 지금 통화책이라고 나왔어요. 그래도 알아듣는지 기다려보도록 하죠. 보통 GPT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오타가 있더라도 알려주니까요. 금융 통화책을 써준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통화책이 <laughs> 진짜 금융 통화를 써주네요. 한 마을에 코인이라는 이름의 소년이 살았대요. 소년의 이름이 코인입니다. 이왕이면 비트코인이면 좋았을 텐데. 자, 쭉쭉 자주 도서관에 가서 금융통화에 대한 책을 읽었고, 자, 금융동화라 그랬으면 조금 더 다른 내용을 이야기해 줄 수 있겠죠. 자, 챗GPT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동화를 짓게 만들거나 창작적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창작으로 바꾸신 다음에 해야지 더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죠? 챗GPT랑 비교해봐도 얘가 조금 더 우수한 것 같기도 해요. 답변도 느리지도 않고. 지금도 이거 만약에 제가 마이크를 따로 켜고 있었다고 한다면 계속해서 목소리를 들려줄 겁니다. 그러니까 주의할 점을 이야기 드리게 되면은 말로다가 명령을 시키게 되면 말로 다 답을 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혼자 조용히 좀 물어보고 싶을 때에는 이어폰을 끼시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오른쪽에 이거 채팅 있죠? 그리고 키보드를 눌러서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얘도 20번까지밖에 대화를 못하는데 좋은 점은 이렇게 길게 대답을 해주는데도 이걸 한 번 답변해 주는 걸로 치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몇 가지 해봤었죠? 우리가 일정 물어보는 거 했었습니다. 최저 금리가 얼마인지를 확인하는 것들 했었어요. 영어 공부도 충분히 얘랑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페이퍼한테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되어져 있네요. 이 아이가 좋네요. 꽤 길게 지금 만들어줬어요. 코딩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다 지워보고서 균형 잡힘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재미와 사실관, 정확함으로 가보죠. 정확함에 오늘 날씨를 알려주는 파이썬 코드를 설계해줘. 자, 파이썬 코드를 짜달라 그랬으니까 파이썬 코드를 짜줄 것 같습니다. 웹에서 볼 때에는 정말 쉽게 짜주게 되는데, 근데 지금 보니까 어떤 위치의 날씨를 가져오고 싶냐고? 서울의 날씨 정보를 가져오는 코드를 만들어 달라고 질문이 있었으니까 넣어보죠. 좀 더 구체화된 데이터가 필요한 것 같아요. 기다려볼게요. 파이썬 코드 예제를 지금 짜줬습니다. 웹에서도 쉽게 짜주니까 드래그해서 복사해서 넣으면 되는데 그게 그냥 그대로 구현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겠죠. 코드도 잘 짜준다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음성의 편리함까지 좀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GPT 유료 버전이 조금 아쉬우셨던 분이라고 한다면, 아니면 GPT가 보시게 되면은 간헐적으로 접속이 안 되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럴 땐 그냥 과감하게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도 빙을 설치해서 얘로다가 대화를 해보시거나 검색을 해보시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정말 쓰면 쓸수록 좀 무섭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거 그냥 인터넷이거든요. 들어볼게요. 무면허 20대 현행범을 체포를 했다는 기사도 있네요. 쭉 볼게요. 보고 나서 여기서 또 채팅을 누르게 되면 바로 또 채팅을 할 수 있죠. 궁금한 거 질문 계속 던질 수 있는 겁니다. 무면허 운전면허로 인한 사고를 찾아줘.
우울하니까 이건 따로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제일 영리한 걸로 했잖아요. 우리가 다 지워버리고서 정확함으로 했으니까 정확함일 때 우리가 항상 하는 거, 이순신 장군의 맥북 사건에 대해 얘가 알고 있는지 물어볼게요. 이번엔 타이핑을 해보죠. 이순신 장군 맥북 도난 사건, 도난 사건의 사건을 정리해줘. 자, 쭉 얘기하게 되면은 빙의 가장 큰 장점이죠. 얘는 지금 검색을 해요. 챗GPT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가 정지가 되어져 있잖아요. 2019년 데이터로. 근데 얘는 계속 갖고 있기 때문에 검색을 통해서 찾아주고 무엇보다도 근거 자료를 줍니다. 자, 맥북에 대한 정보를 찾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런 일은 없었으니까. 지금 다시 지울게요. 똑같은 정보 물어보겠습니다. 이번엔 균형 잡힘. 이순신 장군 맥북 도난 사건을 이야기해줘. 다시 또 물어봅니다. 물어봤을 경우에는 기다려보죠. 자, 기다렸을 경우에 도난 사건은 검색 중에 있습니다. 또 오늘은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요. 답답할 때도 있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맥북 도난 사건은 조선 왕조 실록에 기록된 일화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정확함하고 위에 있는 것처럼 저희가 썼을 때 균형 잡힘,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보게 되면 약간 정확함은 챗GPT 4처럼 정확하게 답을 해준다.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순신 장군의 맥북 프로는 시대가 다르지만 행동은 맥북 프로 던진 것과 같은 결과, 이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세종대왕이 새로 개발한 훈민정음의 초고를 작성하던 중에 맥북 프로를 던졌던 일화래요. 근데 근거 자료까지 써있거든요. 1번이라고. 뭔가에서 지금 한번 눌러볼게요. 자, 눌러보게 되면은 조선일보에 썼던 챗GPT가 내놓은 답을 요걸 가지고 와서 마치 진짜 있었던 일인 것처럼 짜집기를 하는 과정이 좀 이상한 걸 보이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정확한 답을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역시 뇌를 새로 세팅한 다음에 더 보기 정확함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단도직입적인 간결한 채팅을 위해서 개나리로 삼행시를 지어줘. 제가 한번 시켜보죠. 과연 잘하는지. 잘하게 되면은 우리가 유료로 사용하고 있는 챗GPT 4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못해네요. 그쵸? 잠깐만. 해줬네요. 개나리 꽃이 피어난 나의 마음도 설레네. 리라 노래 부르며 이상하게 좀 해줬습니다. 한 번 더 물어볼게요. 소나무로 삼행시를 지어줘라고 해보죠. 자, 그러면 소나무로 한번 지어볼게요. 소나무로 지어줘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기다리면 역시 소나무로 삼행시를 소, 나, 무 지어줬어요. 자, 이거 제가 이걸로 판단을 많이 하거든요. GPT-4는 가능한데 3.5는 불가능하다. 챗GPT는 불가능하다. 지우고 균형 잡힘으로 가볼게요. 얘도 해본지 봐보죠. 소나무로 삼행시를 지어줘.
전 마이크로소프트가 진짜 무서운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뭔가를 좀 더 혁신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예전엔 공룡이라고 할 만큼 정말 많이 느렸거든요. 이젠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소나무로 삼행시를 주준답니다. 소, 나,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난 몰라잉. 잘하는데. 소가 주인 몰래 방귀를 뀌구나. 나무 밑으로 서서히 가서 무슨 일도 없었다는 눈을 감는다. 야, 네이버 블로그에서 지금 퍼왔어. 이런 것들이 있는 것들을. 얘도 좀 잘해주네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사용하시는 거 이제는 GPT에서 조금 벗어나서 빙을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떠셨나요? 빙 재밌지 않나요? 새로 나온 AI 기술들 앞으로 나올 때마다 별도의 코너를 만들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사용해 보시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활용하시고 이걸 어떻게 쓰면 좋을까 고민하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 괜찮으셨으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요. 일상 IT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IT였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좋은 노래 되세요.